안녕하세요. 은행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천시 송학면 오미리에 소재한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광대한 도유림과 청정계곡이 앞뒤로 근접한 배산임수의 남향터에 인적 드문 골짜기에 위치하면서도 차량 접근성이 양호한 매물입니다. 이천십육 년 사용 승인의 목조주택은 서비스 면적을 제외한 연면적이 이십이 평이고 방 두 개, 욕실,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칠십구 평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의 보전관리지역에 속하고 배후로 백십만 평이 넘는 도유림이 근접해 있습니다. 전면에는 시에서 개설한 포장로와 풍부한 유량의 맑은 계곡물이 인접하고 모두 지적도상 국유지 도로 및 하천에 포함되며 본 토지와는 이면에 걸쳐 길고 두텁게 접해 있습니다. 전실에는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난방시설은 기름 보일러를, 취사기구는 엘피지가스를 사용 중이며 수도시설은 지하수와 부패탱크 방법의 개인 하수처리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일자형 구조의 거실인데요. 아치형의 픽스창과 통창, 그리고 박공 모양을 그대로 살린 경사천장 등 거실의 개방감을 한층 높인 구조입니다.
다락방을 만들면서 평천장이 된 주방은 레일 등과 디귿자 하부장이 어우러진 아담한 공간감을 연출합니다. 주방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배수구 등 별도의 수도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벽난로와 크리스마스 트리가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중문 옆으로 방 일이 위치합니다. 남쪽과 동쪽으로 창을 내었고 별도의 옷방이 있습니다. 창문 밖으로 이웃한 주택이 보이는데요. 주변으로 서너 채의 주택이 오십에서 백 미터 또는 그 이상의 거리를 두고 띄엄띄엄 들어서 있습니다. 거실을 사이에 두고 방 이가 위치합니다. 남쪽과 서쪽으로 창을 내었고 방 일과 마찬가지로 몰딩 및 창문, 벽지, 장판 등 내부 시설 상태가 양호해 보였습니다. 방 일 바로 옆에 욕실이 위치합니다. 벽과 바닥의 타일을 비롯해 세면대와 양변기, 유리칸막이, 해바라기 수전 등 욕실 내 시설 상태도 깨끗해 보였습니다. 서비스 면적에 들어가는 다락방도 살펴보겠습니다. 세 평이 넘어 보이는 다락방에도 창문을 내었고 전등과 콘센트를 설치해서 아이들의 놀이방이나 창고, 서재, 취미 공간 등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경계석을 설치해 본 매물의 대지 경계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데요. 전면의 시멘트도로 전까지 오십 평에 가까운 국유지 공터를 내 땅처럼 주차 공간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왕복 이 차로가 이백 미터 앞까지 개설되어서 차량 접근이 수월한 매물인데요. 주요 차량 접근성은 송학면 내보다 좀 더 근접한 신림면 소재지가 구에서 십 분, 신림 인터체인지와 도심시설이 들어선 제천 시내는 약 이십삼 분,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아울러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택 뒤편에도 반듯하게 경계석을 설치하였습니다. 본체에 덧붙인 보일러실이 보입니다. 데크 앞 마당과 텃밭 용도의 공간은 가운데에 설치한 경계석을 기준으로 기호에 맞게 안분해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내외로 시설 및 관리 상태가 우수한 매물인데요. 여기에 더해서 깊은 산골짜기에 청정한 주거 환경과 힐링이 될 수밖에 없는 입지 조건, 그리고 무난한 차량 접근성 등이 적절히 조화를 이룬 값진 매물입니다. 본 채널은 매물 번호를 넣지 않는데요. 전화 문의 시에는 제목에 기재된 지역과 가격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